그 입틀막 당하셨을 때 그때 좀 설명해 줄 수 있으세요?
처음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 잘 이해 못할 정도로 너무 모든 일이 빠르게 진행됐고요. 입틀막 사건이 있을 때 저는 처음에는 말로써 제재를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입이 막히고, 그래도 입이 막히더라도 제가 거기서 얘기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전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목소리를 냈고, 이제 끌려나가면서 아, 나에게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순간 메리스가 싹 스치고 지나가는 게 있었을까요?
정말 이 얘기만은 꼭 하고 싶다, 꼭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막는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순수한 동기로 그냥 표현을 하고 싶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R&D 예산을 좀 크게 늘리겠다고 하는데 그 소식을 들으셨나요?
네, 소식은 들었는데 일단은 1년 후에 예산을 늘리는 것으로 R&D 예산이 삭감으로 인해서 받은 피해가 전부 복원되리라 생각하지 않고요.
네.
지금 당장 연구 현장에서 정부의 정책을 믿고 기다렸던 연구자들한테 그 피해를 복원할 방법을 제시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소통을 강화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카이스트 학생들이나 그 주변의 여론은 지금 어떤가요?
카이스트 학생분들 모두 정치 성향과 관계없이 이런 일이 학교 내에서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계시고, 그리고 R&D 예산을 복원시켜 달라라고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